몇 분?
왕언니, 자, 이거 지금 돌솥밥에 들어갈 밤을 지금 까기 위해서 지금 이걸 하고 있는 거죠.
네. 네.
완전히 익히는 건 아니고 겉만 익히는 거죠.
아니요, 아니요, 아니죠.
이걸 까면은 잘 까지고 또 안에 게 겉에만 그 약간 노리끼리 하고 더 색이 이쁘죠. 그냥 까는 것보다.
이거
그러면 버려지는 것도 없고 잘 까지고, 그죠?
그렇죠.
이게 왜냐면 완전히 까면은 그냥 저기 되잖아요.
이게 지금 한 2분만 해봐요. 2분.
조금 더 해야 될 거예요, 왕언니.
왜요?
예, 제 생각에는 더 해도 될 것 같아요. 좀 한번 우르르 끓여지면은 괜찮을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 한번 여러분에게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성공 못하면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되죠. 그죠? 예, 좀 한번 펄펄 끓이면 이게 겉에 그 껍질을 해서 겉에 거는 조금 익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언니. 왕언니, 아, 이거 이제 뜨거운 물에다 놨다가 한 몇 분 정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 한 2분 정도 하면 예.
2분에서 3분 정도? 그래서 요거를 하니까 여기다 찬물에다 한번 해야지 이게 좀 빨리 까지는 거죠?
그렇죠.
네, 네. 잘 까지네요, 언니. 이렇게. 자, 제가 한번 까서 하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한번. 예, 그 과정까지 한번 가볼게요. 아, 잘 까지나요? 훨씬?
잘 까지죠. 저기만 안 하고도
아, 그렇구나. 요게 이제 돌솥밥용으로 저희가 들어갈 건데, 돌솥밥에서 까면은 사실 이렇게 안 되고 색깔이 이런 색깔이 안 나잖아요. 그죠? 까면은.
그런 색깔도 안 나고 이게
색깔이 하얀 색깔이 나잖아요. 근데 요거는 노리끼리 아니 참 이쁘네요, 언니. 어?
이쁘기도 하고 저기예요. 이 꺼풀이 이렇게 그냥 긁으면 돼, 긁으면.
네. 어머, 근데 요게 꺼풀이 이렇게 까도 이렇게 노리끼리 하고 색깔이 요렇게 이쁘네요, 언니.
그러게요, 그냥.
아, 진짜 대박이다.
아유, 막 뭐 기계에다 까니까 막 다 망가지고.
왕언니 매일 우리는 연구가 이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왕언니 스타일 빨리빨리 쉽게 할 수 있나를 늘 보시고 계셔서 저희는 늘 연구한답니다.
그러게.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근데 올해는 이렇게 하니까 좋은 것 같네요. 그죠?
그러게요. 글쎄 이렇게 그냥
네. 자, 보세요. 와, 요렇게. 와, 대박. 너무 좋아요. 이게 산물이거든요. 산에서 내려오는 물인데 너무 좋아. 이렇게 물이.
이것도 잘 까져요.
허, 세상에 겉에 것도 잘 까져요?
예, 아무래도 이거 살짝 익었으면.
어머. 까는 기계가 있잖아요, 언니. 근데 우리가.
아, 까는 기계 있는데.
예, 아니, 그게 아니라 저희 그거 까는 거 있잖아요. 그거 좀 한번 갖다 줄래요? 제가 한번 까볼게요. 제가 언니. 요거는 언니가 이렇게 하고 여기다 놔볼게요. 요렇게 놔보고 제가 한번 까볼게요. 여러분, 이게 까는 기계예요. 이게 까는 기계인데 왕언니는 저거 지금 칼로 그렇죠? 요거 한번 요걸로 제가 이렇게 해줘 볼게요. 이거 까는 기계거든요. 요거 이렇게 해서, 아이고 아이고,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이고, 여기 있네. 자, 이렇게 해서 요거 이렇게 까는 거예요. 이렇게 까서 요것만 벗겨줘도 왕언니가 긁기만 하면은 이거 굉장히 편하잖아요. 그죠?
이렇게 요걸로도 뭐 까도 되는데 살이 왕언니는 요거 지금 요거 그대로 하려고 그러는 거죠? 요거 해보세요 한번. 요거 긁어보세요 왕언니. 자, 긁어지나요? 이거 시간을 조금 더 해야 되지 않아요, 왕언니?
그러게 한 3분?
제가 생각하기에는 5분 정도나.
5분은 너무 익어버려요, 이거.
그래요? 그럼 3분이요?
그럼. 예.
3분 정도? 3분이라. 근데 색깔은 언니 굉장히 이뻐요. 지금 요걸로다가 겉에 것만 제가 빨리빨리 까주면, 요것만 까주면 여러분 요거 있잖아요. 요렇게. 자, 이렇게. 재밌어요. 이거 여러분도 한번, 이거 돌솥밥에 들어갈 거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요거를 한번 이것만 벗겨주면, 요것만 요렇게 벗겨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벗겨주고 쉽거든요. 요걸로 이렇게 벗겨주면 요걸로 한번 긁어주면 돼요.
물에 담가 놓으면 물에서 불어요, 이게.
아, 그래요? 이렇게 여러분 요 가장자리 이렇게 돌려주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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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주시고 이렇게 한 번만.
예, 다 까지잖아.
아, 그러네 진짜. 근데 시간을 조금만 저기 하면 될 것 같아요, 왕언니. 그죠?
그러니까 조금만 한 3분 정도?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럼 이거 돌솥밥에 들어가는 거 한번 제가 언니 깐 거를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으, 이쁜가요? 이쁘게 나오지요? 자, 요렇게 한번 돌솥밥에 나오는 거 요렇게. 제가 언니는 한 2분 정도 했죠? 근데 한 3분 정도 하면은 잘 까질 것 같아요.
예.
색깔도 더 이쁘고, 그죠? 자, 요렇게 색깔이, 요게 색깔이 굉장히 이쁘거든요. 근데 봐요. 비교 한번 해볼게요. 생밤이 어디 갔는지 생밤을 한번 제가 해볼까요? 생밤을 한번 까볼게요. 제가. 요것도 물에다 한번 튀겨낸 건데 저는 이렇게 까거든요. 보세요. 아, 비교 한번 해보세요. 우리는 이렇게 까요. 지금 다 이걸로 까면 이렇게 이렇게 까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아주 많을 때는 기계 큰 걸로다가 저희가 쓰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걸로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밥에 들어갈 때 여러분, 밥에 들어갈 때 이걸로 밥에 들어가는데 비교 한번 해봅시다요, 여러분. 왕언니처럼 저렇게 까는 거와 이렇게 까는 거하고 차이가 어떤가 보세요. 자, 비교해 드릴게요. 자, 돌솥밥에 어떤 게 들어가는 게 나을까요? 비교 한번 해보세요. 색깔이 확 틀리죠, 여러분. 요렇게 너무 이쁘죠? 자, 이제 여러분 요렇게 돌솥밥에 이렇게 넣는 것보다 요렇게 넣어봅시다. 요렇게. 아셨죠? 자, 이제 마무리 짓게요. 여러분도 빨리 해보세요. 여러분, 2분에서는 조금 덜한 것 같아서 지금 3분 한번 해볼게요. 자, 들어가 보세요. 한번. 3분.
자, 요게 이제 3분 된 거를 건져볼게요. 저쪽 물에다 담궈주세요.
어우, 그냥 좋아.
<laughs> 어머, 어떻게 이거 들어갔어.
어떻게 불어? 아니, 그래 빨리 담궈야지 그래. 어떻게 이렇게 천천히 담고 그래? 담그려면 얼른 얼른 담궈야 되는데.
왕언니 여기 다 들어갔어요.
예. 아우, 그래 얼른 담궈야지 그래. 그걸 뜨거운데.
더 잘 까지네. 됐어요? 자, 요게 지금 3분짜리인데, 어우 언니 이거 그냥 겉에가 그냥 슬슬해도 그냥 떨어지는데요 이거?
너무 반을 익어버렸잖아.
어머, 이거 어떻게? 언니 이거 한번 시도 한번 해보세요. 이거 너무 빨리 이거 저기 된 거 아니야 이거? 이거 3분은 너무 기른 거 아닌가?
이거
한번.
이거 너무 길어.
아니, 아니요. 이거 세상에 언니. 근데 이거 저기에 들어가는 건 언니 딱인 것 같은데요? 저기에 돌솥밥에 들어가는 거는 아니 근데 까기도 엄청 좋아요 언니. 까기가. 응? 근데 이게 진짜 언니 빨리 이거 해보세요. 그거 맛 요거요.
이게 이거예요 그거.
아, 그래요?
어, 이봐, 이건 너무 익어버렸잖아.
긁어보세요 한번. 한번 볼까요?
그냥 깨져버리잖아.
한번 볼까요? 한번 이거 좀 해보세요. 여기서 요 카메라에 대고 한번 까주세요 이거.
이렇게 되는데 반은 익어버렸는데.
아, 저거 좀 하나 줘보세요. 그럼 저거 아까 언니 2분짜리 한 거를 한번 하나 줘보세요. 2분짜리 한 거랑 2분짜리 한 거랑.
너무 좀 뜬 거라 그런가 보다. 아까 뜬 거를 내가 했더니
아, 이거 뜬 거 했죠? 네, 한번 해보세요. 이거 여기다 대주세요. 카메라를. 한번 해보세요. 잘 까져요? 아까보다 더 잘 까져요?
잘 까져요.
아, 이건 한번 이따가 한번 열어볼게요. 이것도 한번.
이거는 좀 익은 것 같아요. 다 저기 붕 떠가지고.
아니, 이거랑, 이거는 이거잖아요. 지금. 그죠? 이게 3분이 난지 2분이 난지 한번 언니가 한번 해보세요.
별 차이 없어요.
별 차이 없어요?
예.
한 2, 3분 하면 되나요?
2분만 해도 될 것 같아요. 또 까기가 저기 입으로 떨어지잖아.
근데 이게, 아, 2분 안쪽에 하는 건 괜찮은데, 이건, 아, 요거는 그러네. 벌어지네.
예, 너무
조금 더 익으니까 요게가 반쪽이 나네.
그러게
아, 이건 안 쪼개지는데.
안 쪼개지지.
아, 이게 조금 잘 까지는 대신에, 아, 여기에 물이 들어가나 봐요. 그죠?
그런가 본데. 예.
아, 한번 먹어는 볼게요. 익었어요, 언니.
익었죠? 그래서
아, 3분 안 돼요.
2분 안 돼.
2분 안쪽에 해야 돼요. 어? 이거는 안 익었어요. 봐봐요.
소리 나죠? 이거 보세요. 잠깐만. 이건 익었어요, 언니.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안 돼.
잠깐만요.
어휴. 반이 익었다니까. 헐 익어버렸어. 헐 익어.
소리 안 나죠?
응, 헐 익었어.
이거는 익었어요.
다 익었어, 거의.
이거는 안 익었어요. 2분입니다. 2분 안쪽. 2분 안쪽. 그죠, 언니?
응.
네. 끊어주세요.